칠 번은 이제 청소년 미디어 중독이 있어요. 칠, 팔, 구, 십이 다 이 인터넷과 연관된, 미디어와 연관된 것입니다. 그것을 연결해서 보겠습니다. 청소년 미디어 중독 예방 해소 사업입니다. 한국청소년, 어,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이라고 하십시오. 상담복지개발원은 여성가족부 청소년 매체환경과 및 전국 십칠 개 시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와 함께 가로. 여러분, 첫 번째 있는 것은, 첫 번째 있는 것은 간략하게 말하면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이 있는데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은 여러 기관과 서로 연계 협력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됐고요. 청소년 인터넷 스마트폰 중독 예방 해소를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학령 전환기 청소년, 즉 초등학교 사 학년, 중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을 대상으로 인터넷, 스마트폰 이용 습관 진단조사를 실시하고 진단조사 결과 주의군, 위험군으로 나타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상담, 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청소년 미디어 중독 예방 사업 또는 해소 사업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느냐? 주어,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이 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에서 이 부분입니다. 학령 전환기에 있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인터넷 스마트폰 이용 습관의 진단조사를 실시한다. 쉽게 말하면 진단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진단해서 거기에 해당되는 주의군이나 위험군이 나타났다면 뭐 해야 돼요? 다양한 상담이나 치료 서비스를 제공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바로 그 사업입니다. 청소년 미디어 중독 예방 해소 사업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자, 정리가 되셨죠? 요 정도는 이야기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밑에 그 실력 다지기를 봐주십시오. 인터넷 스마트폰 중독의 원인과 해결책이 있습니다. 저는요, 여기 있는 부분보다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왜 청소년들이 인터넷 중독에 걸릴까요? 거기에 대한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원인 봅니다. 현실에서 이루지 못한 것을 이루고자 하는 욕망이 있다는 점과 대인기피 등의 원인을 들 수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은 유행에 민감하고 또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통한 친구들 간의 문자나 전화에 민감하고 중요성을 느끼는 성향에 따라 그 어떤 연령층보다 스마트폰, 거기에 집착할 가능성이 크다고 알고 있습니다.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청소년들은 스마트폰의 중독이 나타난다고 봅니다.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죠. 저는 양가로 일 번과 양가로 이 번 중에 양가로 이 번을 추천합니다. 양가로 이 번의 별표. 청소년 자녀가 있는 분은 이런 거 느끼셨을 거예요. 아, 친구들하고 카톡해요. 친구들 대개에서는 뭐 페이스북이나 카톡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서 사용량이 늘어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게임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독의 가능성이 나타나는 거죠. 자, 이 번을 추천하고요. 해결책 들어갑니다. 인터넷 스마트폰이 아닌 현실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며 인터넷 스마트폰보다는 다른 취미를 갖는 것도 중요하다. 자, 이 번. 스마트폰 이외의 것에 청소년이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주변에서 도움을 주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는데, 첫 번째, 부모님과의 대화 시간을 늘리거나 두 번째, 친구들과의 오프라인에서의 대화 시간을 늘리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해결책 이 번을 또 추천합니다. 이 번은 무엇입니까? 스마트폰 이외에 다른 것에 취미를 갖게 하는 게 좀 필요하다. 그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을 가지고 대화하는 거잖아요. 그러한 대화 말고 부모님이, 부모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많이 갖도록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친구들과 온라인상보다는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러한 장을 많이 만들어주는 게 더 바람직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번을 해결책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원인도 이 번, 해결책도 이 번이었습니다. 자, 밑에를 보시면 이제 이미지가 하나 있는데요. 거기 왼쪽에 보면 사업 내용이 있습니다. 예방교육이 있고 진단 발굴이 있고 진단 발굴한다 했고요. 상담 치료 사후 지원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보다 더 적극적인 것은 예방교육입니다. 스마트폰 중독에 걸리기 전에 예방하는 사업이, 예방사업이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런데 예방이 안 됐을 때는 우리가 진단해서 거기에 대한 주의군이나 위험군의 청소년을 걸러서 그 청소년에게 상담 내지 치료 서비스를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사후관리까지, 팔로우까지 해 나갈 수 있으면 좋습니다. 사업 내용에 대해서 쭉 이야기했고요. 자, 이제 정책 자원 추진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학령 전환기 대상, 초사, 중일, 고일 대상 인터넷 이용 습관 진단 K척도라고 하는데요. 그 K척도를 활용해서 우리가 어, 위험군과 그 다음에 주의군을 구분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있습니다. 전국에 백구십팔 개소가 있다라고 돼 있고요. 정신보건센터가 있습니다. 한 이백 개소 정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건강가정센터가 있습니다. 백오십일 개소 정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센터가 있습니다. 위센터는 칠십일 개소 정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서로 긴밀하게 연계가 됩니다. 협력이 되어서 인터넷 치료 협력병원 전국 백칠십구 개, 인터넷 치유학교 뒤에 나올 겁니다. 가족치유 캠프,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또한 청소년 동반자도 있죠. 청소년 동반자 밑에 보시면 구백팔십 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 좀 느낌이 오시나요? 어, 유기적으로 다 연계되어 있어요. 어떤 부분이 따로따로 일하는 게 아니라 서로 연계되어서 이러한 초등학교 사 학년, 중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에 주의군이나 위험군으로 나타난 이 청소년에게 이러한 사업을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어, 그 왼쪽하고 연결을 시켜야 돼. 왼쪽하고. 자, 보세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예방교육을 합니다. 자, 왼쪽으로 연결을 시켜봐요. 이제 초사, 중일, 고일이 있어요. K척도 이용해서 진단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진단 발굴 연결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상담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상담은 대개 이제 상담복지센터라든지 아니면 정신보건센터라든지 그 다음에 위센터라든지 건강가정센터라든지 이런 센터에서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자, 그리고 치료가 있는데요. 이 치료는 인터넷 치료, 인터넷 중독 치료 협력 병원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음에 할 인터넷 치유학교, 레스큐 스쿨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한 데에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자, 사후관리는 어떻게 합니까? 사후관리는 동반자분들이 청소년을 찾아가서 팔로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여러 기관들이 연계가 됩니다. 연계가 되어서 활동하고 있는 거죠. 자, 정리가 됐고요. 주관협력부서가 있습니다. 교육부 교육청, 그 다음에 안행부, 지금은 이제 안전행정부가 아니라 행정자치부로 돼 있죠. 행정자치부, 자, 문화관광부, 자, 문체부 이렇게 정리하셔도 됩니다. 문화체육관광부예요. 그 다음에 교육부, 교육청, 여성가족부, 복지부, 교육부, 여성가족부 이런 게 있는데 이것도 연결이 되는 이야기예요. 오른쪽에 있는 주관협력부서는 그냥 모르셔도 돼요. 여기는 모르셔도 되고, 우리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왼쪽에 있는 사업 내용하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정책 자원 및 추진 있죠. 그것을 연결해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주로 활동해야 될 부분이 바로 거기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잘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